네, 안녕하세요. 솔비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어, 먼저 이야기 또 들려드리기 전에 어, 여러분들한테 질문하고 싶은 게 있어요. 여기서 혹시 자기가 건강하다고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있으, 나는 건강하다. 네. 어, 건강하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없으셔서 지금 조금 놀랐어요. 이 계획이 아닌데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그러면은 좀 다르게 바꿔서 질문을 해볼게요. 여기서 정신이나 마음이 건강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아, 이게 아닌데 큰일 났네요, 지금. 어떻게 해야 되지? 역시 세바시에 오시는 또 관객 여러분들답게 다 마음이 건강한 분들이 여기 함께하고 계시네요. 제가 이 질문을 왜 했냐면요. 저도 지금 이렇게 보시면 밝아 보이잖아요. 네, 또 밝지 않았던 시기가 있어서 그런 이야기를 또 드리고 싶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저에게도 인생에 있어서 slump라는 게 오더라고요. 저는 제가 slump가 안 올 줄 알았는데 어, 바쁘게 이렇게 일만 하고 살다 보니까 이제 연예계 생활을 하다 보니까 slump가 왔어요. 어떻게 견뎌야 하는지 사실 방법을 모르는 상태에서 너무나 빨리 꿈을 잃었고 그릇이 안 된 상태에서 이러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 사람들의 막 어떤 안 좋은 시선과 좋은 시선에 대해서 감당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고, 그래서 항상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기회가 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기회가 왔을 때 그걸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느냐가 중요하다는 생각을 지금도 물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준비가 안 된 상태로 slump가 오다 보니까 그거를 극복하기 위한 어떤 아무것도 방법이 없었죠. 그래서 혼자 막 힘들어하고 있다가 제가 너무 방법을 못 찾고 너무 방황하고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서 이제 권유를 한 거예요. 정신과를 한번 가보라고. 처음에는 아, 나 안 가, 안 갈래. 내가 거기 왜 가? 라는 생각으로 안 갔는데 이제 주변에 지인이 저를 이렇게 끌고 가서 전문의를 만나게 됐어요. 근데 처음에 선생님을 만났을 때 뭐 할 말도 없고 내가 힘든 걸 어떤 걸 이야기해야 되는지 모르겠고 내가 왜 힘든지도 모르겠고 막 이래서 막 울었어요. 그냥 무작정.
그렇게 우는데 선생님이 계속 말도 시키지 않으시고 그냥 제가 우는 걸 계속 지켜보시더니 마지막에 저에게 이 한마디를 딱 던지시더라고요. 솔비 씨에게 지금 만약에 소원을 이루어지는 뿅망치가 있다면 세 가지 소원을 말씀해 보세요 이러는 거예요. 근데 딱 그 얘기를 듣자마자 저는 소원이 없더라고요. 세 가지의 소원을 어떤 걸 이야기해야 되지? 아, 그 꿈을 아무것도 얘기할 수 없다라는 저 자신에 대해서 너무 그때부터 좀 먹먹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선생님이 다음에 만날 땐 꼭 이 세 가지 소원을 꼭 생각해서 오세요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혼자 집에 가서 그때부터 저의 세 가지의 소원을 고민하게 됐죠. 근데 제가 처음에 데뷔하기 전부터 어, 저는 세 가지의 꿈이 있었어요. 신기하게도 저희 엄마 아빠를 위해서 집을 사드리고 가수가 되고 그리고 유명해지는 거, 세 가지의 소원이 있었는데 막상 선생님이 저에게 지금 이루고 싶은 게 뭐예요? 라고 했을 때 제가 그 세 가지의 소원을 어쩌면 이루어 버려서 할 말이 없었던 거죠. 그때부터 꿈이 없는 사람 같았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어쩌면 너무나 빨리 꿈을 이뤘기 때문에 오는 어떤 허무함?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아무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던 것 같아요. 왜 아무것도 하기 싫지? 왜 사람들 만나기도 싫고 너무 그냥 살아가는데 무기력하지? 라고 했던 그런 고민들이, 아, 나는 이미 마음의 온도가 어쩌면 삼십팔 도가 넘어서 열이 엄청 나고 있구나. 그거를 그때 그 순간을 통해서 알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때부터 이제 치료를 하기 시작한 거죠. 네, 선생님을 만나서 이런저런 얘기를 막 하면서 이제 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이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솔비 씨는 티비에서 본 거보다 솔비 씨가 알고 있는 사람보다 되게 착한 사람인 것 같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참 이거 별, 별 얘기 아니에요. 착한 사람이다라는 얘기가 참 별 얘기가 아닌데 저는 그게 그렇게 와닿았어요. 왜냐면요, 제가 착하다는 말이 너무 무서웠거든요. 그러니까 연예계에 데뷔하기까지 엄청 막 여-, 여러 가지 오디션을 이제 떨어지기도 하고 또 엄마 속도 썩이고, 근데 저는 제가 여리다라는 게 너무 싫었어요. 그래서 항상 강해야 되고 강해 보여야 되고 살아남기 위해서는 진짜 강해져야 되고 강하게 표현해야 되고, 그런 것들이 저에게는 살아남는 어떤 방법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근데 선생님 딱 만나는 순간 솔비 씨는 너무 착한 사람이에요 라는 말이 어, 되게 위로였어요. 뭔가 이렇게 마음을 싹 녹이는 느낌? 아, 나 이 사람 앞에서 연기하지 않아도 되겠다. 맞아, 나 착한 사람인데, 나 여린 사람인데 왜 그렇게 살아남으려고 그렇게 강해 보이려고 노력했을까? 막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 스스로를 좀 돌아보는 그런 계기가 됐죠. 혼자 이제 그때부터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궁금해진 거예요. 나는 어떤 사람이었지? 나는 도대체 누구지? 막 이렇게 흔히 자아성찰에 많이 빠지는 것처럼 저도 이제 빠진 거죠. 근데 선생님 만나서 나라는 사람을 계속 생각하다 보니까 제가 보지 않았던 저의 다른 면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나를 찾기 위한 여행이 시작된 거죠. 잘 하지도 않았던 등산도 혼자 가게 됐고, 그리고 혼자 전국 여행을 하게 됐고, 스카이다이빙 할 때의 모습이에요. 이제 저의 버킷리스트를 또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나를 찾기 위해서 했던 여행들, 바로 이 당시, 이 여행을 할 당시에 세바시의 어떤 여행하는 작가님이 나오셨었거든요. 그때 당시에. 근데 그분이 막 여행 사진들을 이렇게 보여주시면서 막 그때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아, 나도 지금 이 모습이 언젠가는 이 세바시에 나가야지? 이런 생각으로 저도 여행할 때 이런 사진들을 좀 남겨놨거든요. 네, 근데 참 꿈꾸면 이루어져요. 신기해요. 이 머릿속의 생각이라는 건 당장 내일 이루어지진 않더라도 언젠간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 정신적인 아픔을 좀 극복하기 위해서 전국여행도 해보고 꽃꽂이도 해보고 뭐 등산도 해보고 뭐 드럼도 배워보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정말 많은 것들을 이제 이때부터 시작하게 된 거죠. 근데 사실은 이거는 되게 저에게 있는 좋은 습관이에요. 사실 좋은 습관이고 나쁜 습관들도 있었어요. 저에게는. 막 치장하는 거, 외모 치장하고, 그리고 또 술 마시면서 풀고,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저는 이제 담배를 피지 않지만 어떤 분들은 담배를 피고 또 커피를 마시기도 하고, 다 이렇게 습관이 각자만의 습관이 있는 것 같아요. 스트레스를 푸는. 근데 저도 심리치료사 선생님을 만나면서 이야기를 하다가, 아, 제가 이런 것도 해보고 저런 것도 해봤는데 사실 그렇게 저에게 있어서 다 되게 일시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말씀을 드려보니 자기는 이런 걸 권유해 주고 싶대요. 그게 뭐였냐면 저에게 이제 미술을 권유해 주셨어요. 저는 굉장히 추상적인 사람이거든요. 지금도 저는 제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보다 우리가 이렇게 눈을 마주치면서 지금 이 순간, 이 느낌, 저는 이게 더 중요하거든요. 이게 정말 대화, 진짜 대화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런 이야기를 막 했더니 선생님께서 미술을 해보시라고 권유를 해주시더라고요. 무언가 설명하려고 하지 않고 이해시키려고 하지 않아도 이 느낌으로 자체의 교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미술을 시작해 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그래서 그림 일기의 형태로 막 그림을 그렸어요. 오늘에 있었던 일, 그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막 글로 써가지고 그림을 그리고 막 그랬더니 너무 시원한 거예요, 속이. 얘기를 잘 못하는데 이야기했을 때는 사람들이 항상 제가 하는 이야기랑 좀 다르게 좀 이해하실 때도 있는데 그림은 그냥 저만의 세계를 펼치기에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그림을 그리면서 이제 저의 이야기를 하나씩 하기 시작한 거죠. 세상을 살아가는데 저만의 어떤 소통하는 그런 도구가 저에게 생긴 거죠. 여러분 모두에게 사실 미술을 시작해보세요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다 각자에 맞는 그런 취미를 찾으시라고 드린 말씀이었는데, 근데 저에게 그림은요, 음, 또 다른 생명 같아요. 그만큼 이제는 또 넘어져도 그림이 있어서 난 괜찮아, 이런 좀 느낌이 들 만큼 무언가를 말하고 싶을 때 어떤 이야기하는데 또 다른 소통 도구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제가 떳떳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제가 그림을 통해서 이제 나눔 활동도 되게 하게 됐고, 그리고 그림을 통해서 무언가 관찰하는 습관을 갖게 됐고, 그림을 통해서 세심하게 어, 이해하는 또 습관이 생긴 것 같아요. 다른 것들은 그동안의 다른 습관들은 썸을 탔다고 보시면, 그림은 저에게 있어서 어떤 사랑을 찾아준 거죠. 그래서 그림이랑 되게 연애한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면서 그림을 그리면서 딱 느낀 게, 집에 딱 가면서 이제 작품들이 쫙 있는 거예요. 예전에는 영수증이 많았잖아요. 네, 그래서 아, 나쁜 습관은 아픔을 남기고 좋은 습관은 작품을 남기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렇게 그림을 통해서 또 새 삶을 찾다 보니까 그때부터 이제 같이 이렇게 좀 나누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을 워낙 좋아하는데 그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또 시간도 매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구월 십일이, 구월 십날이 또 세계 자살 예방의 날이에요. 그 날이 되면 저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제 고민을 들어주는 그런 활동을 지금 육 년째 하고 있습니다.
또 핑거밴드 캠페인이라고 청소년들의 흡연 예방을 위해서 만들어진 캠페인이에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 손가락 두 개로 이렇게 밴드가 있어요. 그 밴드로 이렇게 청소년들에게 건강한 그런 습관을 알려주기 위한 캠페인에 또 제가 강연도 하고, 어, 제가 요즘에 신기하게도 이런 강연하고 국회의원분들을 만나는 자리가 많이 마련되더라고요. <laughs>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렇게 항상 만날 때마다 속으로 생각해요. 오늘은 꼭 어떤 이야기를 제안해야지? 어, <laughs> 내가 뭔데, 그죠? 근데 저는 대한민국 국민 한 사람으로서 제가 만날 수 있는 어떤 분이 있다라는 자체가 하, 너무 잘 살고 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저는 그런 좀 다리 같은 역할을 하고 싶어요. 제가 그분들을 만났을 때, 어, 좀 더 사회의 약자를 위해서 어떤 이야기를 전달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면 저는 그런 부분에서 용기 있게 제안 드리고 싶고 그렇거든요. 어, 이때도 제가 제안 드렸던 게 있었어요. 정기적인, 어, 정신적 건강검진을 해야 한다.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거는 저도 마찬가지로 전문 의사분을 만나서 저도 치유가 됐고 치료가 됐고, 여러분들도 마음이 아프고 그러실 때는 만나시는 게 사실 맞거든요. 근데 우리가 지금 사회적인 인식이, 어, 정신과를 가거나 심리치료를 받으면 그거는 무언가 이상한 거야, 약점이 있는 거야, 왜 쟤는 아프게 됐을까라고 손가락질 하지 마시고 당연히 가봐, 같이 갈 수 있는 그게, 그 인식이 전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도 그 바뀌는 데 있어서 앞장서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요즘에 에스엔에스나 뉴스 이런 거 보면은 참 너무 안 좋은 소식이 많아요. 그리고 오이시디 가입된 국가 중에 우리나라가 자살률 일 위인 거 알고 계시죠? 우리는 그거를, 그 불명예를 씻기 위해서 함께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 시, 제가 나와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 시간들은 절대적으로 아주 작은 씨앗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여러분 모두가, 한 분 한 분 모두가 다 마음이 건강해지고 정신이 건강해지는 그 날이 될 때까지 저는 계속 힘이 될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고요. 저는 오늘 이 자리를 나옴으로써 너무너무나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몸뿐만이 아니라 마음까지도 건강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